안녕하세요, 데싸노트입니다. 이번에는 좀 뜬금없이 칸쿤 리조트 리뷰를 하게 됐는데, 제가 결혼할 때 그 코로나로 인해서 신혼여행을 못 갔었다가 최근에 칸쿤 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어떤 리조트를 갈지 엄청 검색을 하다가 결국 Le blanc이라는 리조트를 선택하게 됐는데, 이 유튜브에 관련 리뷰 영상이 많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 채널 성격과 무관하지만 그래도 누구에게라도 좀 도움이 될까 하는 마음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일단 이 영상은 어떤 fancy한 그런 브이로그가 아니에요. 그런 걸 기대하신 분들에게는 기대에 못 미칠 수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게 좀 찍어둔 영상이 많지 않아서 사진이랑 영상을 좀 섞어서 보여드릴 거고, 최대한 정보 전달 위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뉴욕에서 칸쿤까지는 약 3시간, 4시간 정도 걸리고요. 저희는 체크인 시간보다 조금 더 빨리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이제 로비와 연결되어 있는 바인데 체크인 될 때까지 피나콜라다 한 잔 시켜놓고 기다렸습니다. 이 리조트는 all inclusive이기 때문에 일부 항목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음료나 술, 식사, 디저트 등 거의 다 무료입니다. 그리고 여기 한국인 컨시어지 분이 계세요. 저희가 영어가 불편하지는 않기 때문에 딱히 한국인 컨시어지가 있다는 게 메리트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었거든요. 그런데 그분께서 이 처음 도착한 순간부터 마지막까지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정말 리조트 내에서 효율적으로 좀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어떻게 그분 연락처를 도착하기 전에 미리 받아가지고 연락을 드렸었는데, 혹시 연락을 해보시고 싶은 분들 계시면 따로 이 댓글을 남겨주세요. 제가 한번 문의를 해보고 연락처를 공유해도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자마자 점심 식사를 하게 됐는데 블랑이라는 식당이에요. 여기는 일단 아침, 점심은 뷔페식으로 운영되고 있고 저녁은 스테이크하우스처럼 운영됩니다. 저희가 이 리조트를 선택한 큰 이유 중 하나가 음식이 굉장히 괜찮아 보였다는 거고, 그 중에서도 특히 디저트들이 좀 다른 all inclusive 리조트보다 훨씬 좀 퀄리티가 나아 보였어요. 그래서 이때는 식사를 좀 가볍게 하고 디저트를 좀 많이 먹었었는데, 보기엔 되게 예뻐 보였는데 맛은 그냥 보통보다 조금 나은 정도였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커피숍인데 커피 맛도 상당히 괜찮습니다. 또 여기 보시면 초콜릿이 있고요. 그 옆에는 이 베이커리류가 좀 있어요. 여기 이쪽 칸은 오후부터는 마카롱이랑 다른 초콜릿들로 대체됩니다. 그리고 이 왼편에 검정색 원형 보이시죠? 저기서는 주문하면 크레페를 즉석에서 만들어주기도 합니다. 커피숍에서 콜드브루를 가져와서 1층 수영장으로 왔습니다. 이 리조트에는 총 3개의 수영장이 있는데 1층 수영장이 제일 크고 사람이 많은 메인 수영장입니다. 이 왼쪽에는 바가 있어서 물에 들어가 있는 상태로 줄이나 음료를 드실 수 있어요. 우측으로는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고 그 옆에는 수영장에서도 음식을 시켜 먹을 수가 있게 여기 음식 준비해 주시는 곳이 있고, 그 옆에는 타올이랑 sunscreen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실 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
여기는 3층 수영장인데요. 크기는 제일 작지만 view는 제일 좋지 않나 싶어요. 이 영상을 저희가 수영장 안에 들어가지 않고 밖에서 찍은 거라서 view가 잘 안 보이는데, 이 수영장 안에 들어가가지고 저 끝에 딱 붙어서 보면은 1층 수영장도 보이고 해변도 되게 잘 보입니다. 자, 방에 들어갔는데 이렇게 허니문 축하한다고 별도의 초콜릿이랑 샴페인을 준비해 주셨더라고요. 그 밖에도 기본적으로 와인도 준비되어 있고 위스키도 있고 각종 스낵이랑 소다 음료들도 당연히 있겠죠. 제가 뭐 어디 외국 나가서 호텔에 묵게 되면 이 돈 아까워서 냉장고에 있는 걸 항상 그대로 두고 오는 편이었는데, 여기는 올인클이다 보니까 진짜 원 없이 다 먹었습니다. 이 방은 그냥 일반 사이즈 방이고 보시는 것처럼 자쿠지가 있고요. View는 ocean view하고 lagoon view가 있었는데 여기는 ocean view라서 이렇게 창밖으로 수영장과 해변을 볼 수 있습니다. 첫날 저녁 식사는 프렌치 레스토랑으로 갔는데요. 이 저녁 식사는 어디든지 거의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고, 그 중에 프렌치가 가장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. 파인 다이닝 분위기라서 복장도 제한이 있는데, 솔직히 처음 딱 들어갔을 때 가장 인기 있다는 얘기에 가졌던 기대감과는 달리 인테리어랑 뭐 크기 이런 건 좀 기대보다 별로였어요. 음식도 사실 그렇게 딱히 엄청 대단하다라는 느낌은 없었는데, 이게 정말 음식이 별로였기보다는 아마 저희한테 안 맞은 걸 수도 있어요. 제가 뭐 파리 여행 가서도 나름 비싸고 유명한 곳에서도 먹어봤고, 뭐 맨하튼에 있는 미슐랭 달린 프렌치 레스토랑도 가봤는데, 결국 내린 결론이 이 프렌치 레스토랑은 나랑 좀 안 맞는다라는 거였거든요. 여기 와서도 좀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. 자, 그리고 밤에 다시 바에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무대가 있고요. 이 밤에는 공연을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 영상이 너무 빨리 지나가서 안 보일 텐데 여기 지금 노래하시는 분이 서 있습니다. 저희는 그거 보면서 칵테일 한 잔 또 마시면서 쉬었다가 올라갔고요. 여기는 3층 테라스인데요. 여기서 보면은 이 지하층 수영장이 이렇게 위에서 보여요. 이 컨시어지님이 팁을 하나 주신 게, 한 명은 이 수영장에서 배영 자세로 이렇게 누워서 물에 떠 있고, 한 명은 3층 위치에서 아래로 사진을 찍으면 좋은 인생샷을 남길 수 있다고 했는데 저희는 찍지는 않았습니다. 자, 둘째 날 조식입니다. 전날 점심에 갔던 그 블랑, 그 뷔페식 레스토랑이 왔어요. 뭔가 좀 더 호스텔 조식 같은 느낌이 나니까 조식이니까 여기 또 왔고, 같은 뷔페식이지만 점심이랑 아침 메뉴는 다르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전반적으로 뷔페식 치고는 상당히 괜찮은 느낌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 몇 번 더 말씀드리게 될 것 같은데, 여긴 진짜 밀가루 가지고 만든 게 정말 맛있습니다. 빵 같은 것들이겠죠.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커피숍에서 또 커피 받아오고, 이번에는 마카롱이랑 초콜릿도 받아와서 같이 먹었습니다.
점심은 3층에 있는 멕시칸 레스토랑에서 먹었는데요. 여기가 생각보다 좀 괜찮았어요. 저는 이번 여행에서 세비체를 처음 먹어본 것 같은데 그게 맛있어가지고 이제 계속 먹었는데 이거 상당히 만족스러웠고, 메인 메뉴로 이 화덕 피자랑 와규 햄버거를 시켰습니다. 사실 이게 컨시어지님이 추천해 주신 거기도 하고 인터넷에서 본 후기에도 추천이 많았거든요. 근데 여기까지 와서 굳이 뭐 피자 햄버거를 먹냐 해서 안 먹으려다가 한번 시켜봤는데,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빵 부분들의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기대 이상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변가에도 한번 나왔었는데요. 그냥 모래사장만 걷고 물에는 들어가지 않았어요. 저희가 도착하기 전날에 비가 좀 왔어가지고 해조류가 많이 떠다녔기도 하고 관리 잘 된 수영장이 있는데 뭐 굳이 하는 마음도 있어서 바다는 그냥 눈으로만 봤습니다. 물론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었고요. 밤에 가면 이런 아름다운 조형물도 볼 수 있습니다. 둘째 날 저녁도 이 점심에 갔었던 똑같은 멕시칸 레스토랑에 갔는데 파인 다이닝 느낌은 아니어서 이 복장에 대한 규제는 딱히 없습니다. 퀄리티도 전반적으로 만족했고 뭐 세비체나 문어 요리 같은 거 시켰는데 예, 맛있게 먹었고요. 셋째 날 아침에 또 같은 데를 갔어요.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점심, 저녁, 아침 연달아서 세 번을 이어서 갔습니다. 근데 조식 메뉴는 멕시칸이라기보다는 그냥 우리가 아는 브런치 메뉴들이 준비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저희는 뭐 과일이랑 프렌치 토스트 뭐 이런 것들을 먹었는데 맛있었지만 좀 생각보다는 헤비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좀 너무 자극적인 <laughs> 그런 맛이어서, 그래서 이 아침을 생각보다 좀 헤비하게 먹었다는 느낌 때문에 점심에는 이 퓨어라는 레스토랑을 갔습니다. 여기는 healthy food를 컨셉으로 한 곳이에요. 그래서 아침에 많이 먹은 걸 좀 상쇄시키려고 이쪽으로 갔고, 연어가 들어간 또띠아 랩이랑 이 와이프는 샐러드를 먹었는데 사실 healthy food라고 해서 그냥 좀 건강한 맛? 그러니까 그렇게 맛있지는 않은 건강한 맛이려나 싶었는데 생각보다 맛이 괜찮아서 이것도 놀랐고요. 식사를 마치고 이 지하 수영장 근처를 산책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지하층에는 이렇게 이구아나를 볼 수 있고요. 또 이쪽으로는 라군이 있는데 여기에서 종종 악어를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이쪽 막 둘러보면서 좀 기다렸는데 안타깝게도 저희는 악어를 보지는 못했습니다. 지하 수영장 옆에 있는 이 썬베드에서 이렇게 쉬다가 갔는데 결국 수영장은 3개 중에 1층 메인 풀을 가장 많이 이용하게 되더라고요. 애초에 이 리조트에 사람이 막 바글거리는 느낌이 아니어서 그나마 사람이 많은 1층 수영장이 딱 편안할 정도로 사람이 좀 적당히 있는 느낌이고, 다른 수영장은 오히려 사람이 좀 너무 없지 않나 싶은 정도였습니다. 마지막 날 저녁은 이탈리안 레스토랑을 갔는데 여기도 프렌치 레스토랑처럼 이 파인 다이닝이라서 복장 제한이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프렌치보다 훨씬 만족스러웠어요. 일단 딱 들어갔을 때 분위기부터 훨씬 좀 그럴싸했고 음식도 입에 더 잘 맞았습니다. 근데 이날은 저녁에 식당을 두 번 갔습니다.
이 Le blanc에 이 파인 다이닝처럼 된 곳이 세 군데가 있어요. French, Italian, 그 다음에 일식 이렇게 있는데 처음에는 굳이 여기서 일식을 먹을 필요가 있을까 싶어가지고 일식을 아예 빼버리고 저희가 둘째 날에 멕시칸으로 저녁을 간 거거든요. 근데 와서 쓱 보니까 여기 일식당이 기대 이상으로 괜찮아 보이길래 좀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좀 덜 배부르게 먹고 밤늦게 마지막 타임에 딱 가가지고 일식당에 가서 야식을 먹자 해서 거의 닫기 직전에 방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여기서는 가볍게만 시켰는데 이거 딱 먹고 나서 아, 여기를 메인으로 예약을 했어야 됐구나 싶었어요. 저는 올인클 리조트 식당이 이만큼 퀄리티가 괜찮을 거라고 기대를 안 했었는데 기대 이상으로 너무 괜찮았습니다. 만약에 제가 다시 이 세 번의 저녁 식사를 예약을 한다면 프렌치를 빼고 일식을 넣었을 것 같아요. 이탈리안, 일식, 멕시칸 이렇게 넣었을 것 같고, 여기는 디저트도 진짜 맛있었습니다. 이 모찌도 우리가 그냥 아는 흔한 그런 느낌이려니 했는데 그 쫄깃함이 좀 차원이 다른 수준이었고, 이 또 다른 디저트는 그냥 사실 지금도 정확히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그냥 이름 보고 시킨 건데 이것도 너무 맛있었고, 여기를 진짜 작정하고 저녁 식사를 제대로 했어야 했는데 하는 아쉬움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각 층마다 butler가 대기하고 있어서 이것저것 요청을 할 수 있는데, 자쿠지 준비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이렇게 딱 시간 맞춰서 준비를 해주더라고요. 그냥 자쿠지만 해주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에 꽃잎도 막 뿌려주고 유튜브로 BGM까지 틀어놔주고 했습니다. 마지막 날은 리조트에서 한 11시쯤에 출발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이때 점심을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이었거든요. 시간이 촉박할 것 같아서. 근데 이 컨시어지 분께서 점심을 가져가가지고 공항에서든 비행기에서든 먹을 수 있게끔 이 샌드위치랑 과일 등을 준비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마지막 날 출발하기 전까지도 좀 여유롭게 짐을 정리하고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. 르블랑은 일단 성인 전용이라서 아이들이 없기도 하고, 또 그거랑은 별개로 사람들이 그렇게 바글거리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조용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, 음식에 대한 퀄리티도 상당히 괜찮았습니다. 칸쿤 리조트들 중에는 상대적으로 좀 가격이 높은 편에 속하고요. 저희가 갔을 때는 이 한국인은커녕 동양인 비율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. 저희 빼고 한국인들은 가족분들 있는 한 팀, 딱 한 팀 봤었고, 대부분들은 백인들, 특히나 좀 나이가 있는 그런 백인들이 많았습니다. 칸쿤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